표정이 누가 그 가슴팍을 내리 누르는 그런 고통을 느끼는 것처럼 얼굴이 막 일그러져 있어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일본은 나무들 많은 숲도 많고 신사 같은 데에서도 불분명한 거를 자꾸 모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거기는 신하고 귀신하고 잡기 막 욕이 엄청 모여 있어요.
시선너머 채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쌈무이 인사드립니다. 우리 이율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역사신당 퇴귀사 천음사제 박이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이 장소와 관련된 괴담 그리고 실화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율님도 이야기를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오싹하게 한번 집중해서 몰입해서 그 장면 장면을 상상하시면서 들어봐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에 좋냐고요? 더위예요. 좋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 이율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두 가지 좀 짤막하게 준비를 하긴 했어요. 이게 실화인데 여기 우리가 마침 온천에 왔잖아요.
그쵸.
네, 폐온천에 와서 제 개인 경험담과 제 손님의 경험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
첫 번째 들려드릴 짤막한 얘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어느 날 점사를 보고 있었어요. 한 이제 여성분께서, 이십 대 여성분께서 들어오셨어요. 보통 그렇게 들어오시면은 대부분 개인 사업이나 뭐 연애운이나 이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딱 들어오셨을 때 당연하게 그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리에 앉으려는 순간에 제 귀에 어떠한 언어가 들렸어요.
뭐죠?
근데 제가 그게 이제 파악이 안 된 거예요. 파악이 안 돼가지고 어? 뭐지? 그랬었죠. 근데 이게 빙의, 완전한 빙의였다면 제가 이미 감지를 했을 텐데 그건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잠깐 잘못 들었나?
음.
내가 뭔가 놓쳤나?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를 진행하는 도중에 이름을 물어보고 성함을 넣었는데 갑자기 보이는 게 터널 하나가 보인 거예요. 터널 하나가 보여서 잠깐 서주셨고 이제 대기하라고 잠깐만 기다려달라 그러고 방울 부채를 이제 흔들어서 이제 신령님들이 청했는데 그때 잡혔던 게 뿌옇게 실루엣이 잡혀있는 여자 하나였어요.
음.
이게 터널 앞에 있는 여자 하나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여기 온 게 뭐 연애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온 게 아니고 다른 것 때문에 왔냐.
음.
그러니까 맞다. 사실 지금 그것 때문에 왔다 하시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티가 전혀 안 나요. 그런 이제 영적인 거랑 엮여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하실 텐데 정말 그냥 아름다운 여성분, 이십 대 여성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냐 자치자정을 들었어요.
네.
친구랑 둘이서 일본 여행을 갔어요. 거기에 이제 료칸, 료칸 숙소에 가려고 산길을 이렇게 차로 이제 가고 있었던 거죠. 거기에 이제 터널이 크게 있었대요. 터널 앞에 어떤 여자 하나가 나를 태워달라는 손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
근데 옆에 친구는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이제 운전하신 분이 저한테 오신 손님분이셨어요. 그 손님분이 운전하다가 멈춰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좀 나누려고 멈춰섰는데 안 보이는 거죠. 갑자기 내 시야에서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그 옆에 타고 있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친구는 못 봤대요.
희한하다. 분명히 내 앞에서 손가락까지 이렇게 손 흔든 것까지 봤는데 다시 타가지고 이제 료칸 숙소로 갔대요. 거기서 이제 친구랑 즐기고 있는데 자기 귀에 이상한 소리들이 들린대요.
어떤,
그게 일본어인데 알 수 없는 일본어들이 들리면서 그 본인은 이제 일본어를 못하니까 내가 지금 편하게 쉬고 있는데도 쉬고 있는 것 같지가 않고 누구 한 명이 자꾸 쳐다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둘이 숙소에서 이제 쉬고 온천 즐기고 간단하게 뭘 먹고 꾸역꾸역 얘기를 하다가 잠에 들었는데 자고 있을 때 천장에서 머리카락이 쑥 내려왔대요.
아, 네.
근데 이 느낌이 아까 잠깐 봤던 그 느낌이 아까 손 흔들었던 그 여자의 실루엣과 비슷했다라고 직감이 왔대요.
음.
그래가지고 필사적으로 깨려고 엄청 노력을 해서 소리를 지르면서 깼대요. 그러고 나서 이 숙소에서 나는 계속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친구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숙소 원래 더 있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른 숙소에 가서 머물고, 그 머무는 동안에 또 무슨 일은 안 일어났대요, 다행히. 그렇게 해가지고 그 온천 여행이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한국에 돌아왔는데, 한국에 돌아와서 본인이 이제 일 끝나고 쉬고 있을 때도 자꾸 이제 귀에 일본어들이 맴돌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laughs> 점점 갈수록 일본어를 얘기하는 그 음성이 여자의 그게 짙고 설마 그 터널에서 봤던 여자일까? 그 의문이 들다가 결국에는 이런 거를 믿지 않았어요. 이제 귀신 이런 걸 믿지 않았던 사람인데 현상적으로도 이제 혼자 있을 때 자꾸 그런 게 들리고 하니까 제 앞에 찾아왔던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자초지종을 듣고 파악을 한 다음에 빙의는 아닌데 거기서 본인이 소위 귀문이 열렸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그마하게 귀문이 열려있던 거예요. 일본에 도착하고 들떠가지고 있었지만 뭔가 컨디션적으로 난해했는지 귀문이 살짝 열리는 틈에 그러한 이제 그 터널 앞에 있는 귀신을 맞이하게 되고, 그 귀신이 자그마하게 열린 귀문을 틈타가지고 계속 타고 다녔던 거예요.
음.
다행히 빙의는 아니었고 결국에는 제가 방침을 해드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소지하게끔 해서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일본 료칸이나 이런 거 알아볼 때 많은 걸 좀 알아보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가는 동안에 그 길 자체가 너무 섬뜩해가지고 가는 길에 있어서 뭐 도심이라든가 좀 밝은 곳에 있는 곳을 이제 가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야, 터널 이야기 하니까 저도 일본 틈틈이 가는데, 야, 터널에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 터널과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아, 굉장히 섬뜩해요.
아, 맞아요. 네, 일본 자체에 가지고 있는 음기가 너무나도 커가지고 거기는 신도 귀신도 굉장히 많은 나라예요.
그쵸.
거기서 이제 산세를 깎아가지고 터널을 만들었다는 거는 굉장한 리스크를 진 거고, 웬만한 일반인도 그렇게 살짝의, 아주 살짝의 기문만 열렸는데도 그렇게 보일 정도면 웬만해서 컨디션 안 좋으신 분들 일본 가자마자 아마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혹시 일본이라는 나라가 모든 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나라에서는 귀신을 보기 참 쉽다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다가 산의 기운까지 뚫어 놓으니까 약간 촉매 같은 그런 역할을 했던 거네요.
네. 어, 그렇죠. 완전히 가속화된 거고, 일본은 나무들 많은 숲도 많고 산세에서도 막 되게 유명한 그런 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신사 같은 데에서도 불분명한 거를 자꾸 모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경우에는 소위 요괴라고 말하는, 정말 형태가 너무도 그 기도를 먹고 자란 나머지 너무 커져가지고 위에서 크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요괴도 봤었어요.
아.
신사에서.
일본 가셨을 때요?
네, 그래서 거기는 신하고 귀신하고 잡기 막 요괴 엄청 모여 있어요.
이제 신사를 가실 때 항상 분명한 신명이 계시는 곳에 가서 인사를 뭐 드리시든지 아니면 관광지로 들리셔야지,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거기서 뭐 뭔가를 하신다던가 그런 거는 비추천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틈틈이 지금 가고 있는데 <laughs> 그런 말씀하시면 아, 그냥 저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율님이 방금 일본 이야기를 마침 해주셨잖아요.
아, 예, 예.
우리가 사전에 무슨 이야기를 할지 모르잖아요, 그죠?
맞아요.
공교롭게도 저도 일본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아,
혹시 그 료칸이 있던 그 지역 이름은 모르시죠?
네. 지역 이름은 제가 잘 몰라요. 일본을 잘 몰라가지고.
아, 이 지역이 딱 맞아 떨어졌다면 굉장히 소름 끼쳤을 텐데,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일본 시즈오카 현에 있는 어느 온천 마을에서 있었던 이야기예요.
네.
이야기의 주인공인 일본인 A씨는 여자친구와 함께 시즈오카에 있는 온천 마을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왜 가게 되었냐면 그때가 여자친구의 집안이 큰 제사가 있어서 같이 따라간 거예요. 같이 간 김에 여행도 하고 그렇게 하자. 근데 그 동네가 온천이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대요, 처음엔. 그래서 부랴부랴 급하게 이제 여행 일정을 잡았죠. 아, 근데 미리 예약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직접 가서 예약을 하게 되었는데 어, 금액이, 온천 여관 금액이 무려 이만 육천 엔. 오늘 환율로 따지자면 약 이십사만 이천 원 정도 되거든요.
어,
꽤 세잖아요, 그죠? 어찌됐든 온천도 하고 여자친구와 오랜만에 고향에 왔으니까 한번 즐겨보자. 큰 비용을 지불했어요. 어, 그런데 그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까 와, 시설이 어마어마해요. 대욕장에 들어가 봤거든요, 처음에. 너무 좋은 거예요. 하, 그래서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고 그렇게 나른하게 방으로 돌아갔더니 우와, 거실도 여섯 평, 그리고 미닫이 문으로 가려진 그 문을 열면 침실이 따로 있는데 네 평짜리 침실이었고, 그리고 그 안쪽에 히노키탕도 있었어요. 너무 좋잖아요. 아, 그래서 이 A씨는 걱정이 되더래요. 아니 이게 삼만 엔도 안 되는 금액에 이 정도 호사를 누려도 되나, 내일 계산할 때 좀 <laughs> 더 돈을 달라고 하는 거 아니냐 걱정이 들더래요. 야, 근데 그 순간에 저녁상이 방으로 들어옵니다.
어,
신선한 회, 철판 쇠고기 구이, 각종 음식들, 뭐 가이세키 정식이라고 하죠. 그 상차림이 어마어마하더래요. 그래서 호화스럽게 저녁을 먹고 방 내부에 있는 히노키탕에서 또다시 탕욕을 즐겼어요. 그렇게 침실로 돌아와서 티비를 보면서 남은 시간을 보내다가 티비도 못 끈 채 잠이 들었죠. 그렇게 잠이 들었는데 이 A씨가 갑자기 눈이 떠지더래요. 근데 어? 티비가 꺼져 있는 거죠. 어, 분명 여자친구가 먼저 잠이 들고 내가 잠이 들었는데 왜 티비가 꺼져 있지? 난 분명히 티비를 안 껐는데? 싶은 거죠. 여자친구가 중간에 일어나서 껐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랬나 보다 하고 시간을 확인하려고 더듬더듬 휴대폰을 찾았죠. 그래서 휴대폰을 쳐다보니까 새벽 두 시쯤 됐어요. 근데 그 순간에 후, 후, 후 이런 소리가 들려오는 거죠. 응? 이게 무슨 소리지? 그래서 휴대폰 불빛을 비춰서 주변을 둘러봤죠. 근데 여자친구가 똑바로 앉은 자세로 입은 분명히 앙다물고 웃고 있어요. 입이 웃고 있으면 얼굴 표정 전체가 웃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눈은 그렇게 즐거워 보이지가 않아요. 괴로워 보입니다.
음,
그래서 A씨가 왜 그래? 그렇게 물었는데 여자친구가 아무 말이 없어요.
그러더니 손만 하나 들더니 한 곳을 가리킵니다. 엄청나게 두려운 표정을 하면서. 그래서 이 A씨는 그 여자친구의 손끝을 따라갔죠. 쳐다보니까 분명히 침실로 들어올 때는 그 거실과 연결된 미닫이 문을 닫아뒀거든요. 근데 열려있는 거죠. 그리고 그 거실 쪽 천장 쪽에서 천 같은 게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천 끝에는 고리 형상을 하고 있었고요. 저게 뭐지 하고 있었죠. 그 순간에 여자친구가 갑자기 저걸 써! 저걸 써! 저걸 써! 저걸 써! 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더래요. 그리고 이 A씨는 졸도를 했답니다.
어...
자, 그렇게 날이 밝았는데 눈을 슬며시 떠보니까 티비가 켜져 있어요. 아침 방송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새벽에 봤던 그 열려있던 미닫이 문, 어, 그것도 잘 닫혀 있습니다. 혹시나 해서 그 미닫이 문을 열어봤어요. 천장에 천으로 된 고리가 있는지. 없어요. 야, 이 악몽도 이렇게 현실적으로 꿀 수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여자친구를 깨우려고 했죠. 근데 이 여자친구가 자고 있는 그 표정 있잖아요. 표정이 누가 그 가슴팍을 내리 누르는 그런 고통을 느끼는 것처럼 얼굴이 막 일그러져 있어요. 안 되겠다, 급하게 깨웠죠. 그래서 벌떡 일어나더니 여자친구가 A씨를 물끄러미 쳐다봐요. 아무 말도 없어요. 계속 쳐다만 봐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자신이 어제 꿈을 꿨는데요, 옆에 남자친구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화장실에 갔나 싶어서 옆에 있던 스탠드를 켰는데 어, 없더래요. 그래서 주변을 막 둘러봤죠. 근데 그 거실로 연결된 미닫이 문이 열려있고 거실에 있는 탁자 위에 남자친구가 올라가서 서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에서 나온 고리에 목을 들이밀고 있었대요.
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여자친구가 오빠 뭐해? 고함을 쳤는데 고개만 싹 돌려서 이제 준비가 다 돼 있으니까 이제 그대로 쓰기만 하면 돼, 이랬다는 거죠. 뭔가 이 A씨 꿈과 연결되는 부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자친구에게 굳이 얘기를 안 했대요. 찝찝해 할까 봐. 그렇게 아침으로 들어온 식사도 그냥 둘 다 먹는 둥 마는 둥 했답니다. 그렇게 온천 여관을 떠나게 됐는데 여자친구를 먼저 내보내고 이 A씨가 카운터로 갔습니다. 여자친구 몰래. 그래서 혹시 물어봤어요. 혹시 저희가 어제 묵었던 방에서 누가 목매단 적 있죠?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직원이 질색을 해요. 아유, 잘 모릅니다. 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죠. 뭐 당연한 반응이죠, 직원들 입장에서는. 근데요, 그 계산서 있잖아요.
네.
계산서에 무려 육천 엔이 할인된 금액으로 적혀져 있더래요.
음.
마치 무언가에 대한 사죄라도 하는 듯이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도 혹시나 시즈오카에 있는 온천 마을에 가신다면 한 번 더 확인을 꼼꼼히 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알 수 없는 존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조심.
아, 그런 건 참 고지하기도 참 모호해요. 그 사장님 입장에서는 그게 자살연가가 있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매여 있어요.
그쵸.
반드시 매여 있어서 일반인들이어도 아무리 기가 세도 꿈에서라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알아차리기가 쉬울 거예요. 그런데 가시면 바로 따지셔야 돼요.
음. 제가 하필 어제 출장을 와서 하루를 숙박하게 됐는데 혼자서 모 어플을 통해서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 어, 사진이 되게 깨끗해요. 근데 가격이 되게 싸더라고요. 호텔인데 칠만 원. 오, 대박이다.
어, 오케이. <laughs> 네.
이런 혜택을 나한테 주는구나 하고 갔죠. 갔는데요, 정말 귀신 나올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런 데 있었어요.
진짜.
그래서 불 다 켜놓고 눈에 쓰는 그 안대 있잖아요.
네. 네.
수면 안대.
네.
그걸 그냥 완벽하게 쓰지도 않고 혹시나 <laughs> 급박한 경우에 치워야 되니까 그냥 얹이고 잤어요.
아.
얹이고 한 세 시간 정도 자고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최근에도.
정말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체크아웃하고 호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데 청소하시는 할머니가 같이 타셨어요. 제가 좀 잡아드렸는데 여러 가지 씻느라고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여기서 잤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직원분이신 것 같은데 아, 네 할머니 왜요?
네.
이러니까 아휴, 얘 하지마. 더 좋은 데 많은데 왜 여기서 자냐고 이러는 거예요. 할머니가. 왜 할머니 무슨 일 있어요 여기? 이러니까 여기 막 복잡해. 더 자세히는 묻지 못했는데 아무튼 싼 게 비지떡이다. 제가 방송에서 그렇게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당했습니다. 아, 정말 좀 찝찝했어요. 심지어 머리카락도 막 있더라고요.
아, 너무 안 됐네.
네, 손대기도 싫어서 그냥 후후 불었습니다.
어떻게 잘 넘기셨습니다. 다음에 제가 들려드릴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짧긴 하지만 제가 정말 의미 있어서 갖고 온 건데, 제가 정말 어렸을 때 처음으로 귀신을 본 사례가 있어요.
네. 네네. 와.
정말 어렸을 때고 그때 당시에는 귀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도 안 했고 그래가지고 너무 퓨어하게 본 거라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데, 이제 한 지역에 큰 스파 욕장 같은 데가 있어요.
음. 네.
거기에 이제 그 다음에 조기 유학을 가야 됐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그 가족여행을 떠나게 된 거예요.
음. 네.
그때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어요. 그 지역에 이제 가게 됐을 때 일 박 이 일 정도 이제 머물 거라서 이것저것 오전 오후 나눠가지고 막 되게 많은 걸 했어요. 그때 같이 간 이제 동생, 여동생이 있는데 저희가 오전에 이제 뭐 다 컨디션이 좋았고 이것저것 많이 하고 스파도 즐기고 그다음에 저녁 먹고 돌아가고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더 컨디션이 좋았던 말이죠. 활기도 많이 넘쳤었어요.
네.
그때 장난도 많이 칠 때였고 오락실에서도 오락 많이 하고 동생이랑도 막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그랬었는데, 고속도로를 이제 타고 있었어요. 차를 타고 이제 숙소에 이동 중이었는데 제가 몸살이라든가 큰 컨디션 난조 이런 건 어렸을 때 웬만해서 안 겪었어요. 그리고 그 전까지 오전 오후 시간 너무 잘 보냈고 스키도 막 타고 되게 활발하게 움직였단 말이죠.
네.
할 거 다 했는데 고속도로를 타고 가는 도중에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머리가 아파가지고 어 이게 왜지 왜지 그러고 있었어요. 너무 어지러워서 그 앞에 시트 이렇게 머리 대고 이러고 가고 있었단 말이죠. 토할 것 같아가지고 가고 있던 와중에 동생도 옆에서 머리가 너무 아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부모님은 되게 걱정하셨죠. 뭐 갑자기 왜 그러냐, 우리 저녁 먹은 지 좀 됐는데 뭐 잘못 먹은 것도 아니고 시간이 너무 지났는데 갑자기 차에서 지금 이동하다 이러니까 이해를 못 하셨죠. 그래서 중간에 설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조금 버텨봐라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이러고 있고 동생은 이러고 있었어요.
음.
이러고 막 이러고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러고 있다가 여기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시트에 기대가지고 이러고 앉아 있었어요. 그 창문을 보면서 창문 열고 창문 밖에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뭐가 계속 스쳐 지나가요. 제 시야에 뭐가 막 스쳐가 지나가는 거예요.
뭐지? 잘못 봤나? 아파가지고 잘못 봤나? 혹시나 해서 동생 이렇게 불러가지고 동생도 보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까 제가 봤던 스쳐 지나갔던 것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뭐지? 동생도 이제 왜 불렀냐? 밖에 뭐가 있었다. 잠깐만 좀 봐라. 뭐가 자꾸 지나갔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던 와중에 그때 밤이었거든요. 다 칠흑 같은 어둠이었고 여기 고속도로 그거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뭐 딱히 시야에 잡히지도 않았고. 근데 찰나에 흰색 소복을 입은 여자가 마치 우리 슈퍼맨 아이언맨 날듯이 정말 또렷하게 슝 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슝 가다가 저쯤 가서 저희를 이렇게 쳐다보고 갔어요. 저는 그걸 똑같이 봤잖아요. 뭐지? 그리고 동생을 봤는데 동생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똑같이 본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너도 봤어? 흰색 소복.
소복.
어, 너무 명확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동생 시야에는 안 잡혔는데 저기쯤 갔을 때 저랑 눈이 마주쳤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부모님은 이런 거 전혀 안 믿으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제가 일해서 아시는데 그 전까지는 이런 거 전혀 안 믿으시고 니네들이 아파서 헛것 본 거다 라고 하시고 지금에서야 믿으시는데 그때 당시 그리고 시간 지나서도 이 얘기는 저희끼리만 호들갑 떨면서 하지 아직 그때까지도 부모님께서 안 믿으셨어요.
음. 동생분은 혹시 그 당시에 나이가 어떻게?
제가 초오였으니까 그때가 열두 살이면 일곱 살.
일곱 살요?
네, 일곱 살, 다섯 살 차이인데 어, 확실히, 확실히 동생이 이렇게 멍 때리면서 봤던 거는, 둘이 동시에 봤던 거는요, 분명히 본 거거든요.
와.
이게 기억 조작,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나서 기억 왜곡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랬지만 저는 확실하게 봤습니다.
아, 지금도 기억합니까, 동생도?
네, 눈이 마주친 게 너무 또렷이 나요.
동생도 기억해요?
네, 그때가 저의 첫 귀신 본 썰입니다.
그 표정은 어땠습니까?
어, 무표정이었는데 저는 뒤늦게 지금 느낌으로는요, 뭔가 해를 끼치거나 그러한 존재보다 좀 뭔가 불쌍하게 느껴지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떤 사연이 있는 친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야, 되게 그 장면을 제가 지금 상상을 해봤는데 굉장히 기괴하네요.
네,
혹시 이렇게 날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날고 있었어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요?
네네, 몸을 앞으로
이렇게 날아가면서 고개를 옆으로 하면서 무표정으로 날아갔다고요?
네, 사선으로 저 이렇게 보면서 갔었어요.
어, 나 날 수 있다 약간 이런.
<laughs> 그래서 귀신의 형태를 그렇게까지 또렷하게 이해하면서 본 경우는 좀 드물어요. 왜냐면 안개 형식이나 아니면 찰나에 지나가는 그 어떤 그 찰나의 화경으로 보는 그 형태들, 그런 것들은 그렇게까지 또렷하진 않은데 열두 살 때 봤던 그거는 정말 티비에서 봤던 흰색 소복의 처녀 귀신의 형태가 맞았어요.
아, 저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귀신이 이렇게 옆으로 날아가고 있었잖아요. 슈퍼맨처럼 날아가고 있었는데 머리카락이 혹시 툭 떨어져 있었습니까? 아니면 같이 휘날리면서 이렇게 날아가고 있었습니까?
휘날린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머리가 이렇게 일자였어요. 그냥 모든 게 일자였어요.
그냥 진짜 날아가듯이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네. 그쵸. 뭐 흔들리거나 이런 거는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머리하고 이게 모든 게 일자 형태였고 저를 쳐다볼 때도 머리가 뭐 막 부산스럽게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동생분이 당시에 일곱 살이었는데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귀문이 열려 있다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귀문이 닫힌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맞나요?
그쵸. 이 귀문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살짝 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어릴 때일수록 뭐 소위 순수해서 맑아서 보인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더 디테일하게 뭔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어떠한 이유로 맑아져서 이제 보이는 게 있는데, 제 동생은 평소에 귀신을 보거나 뭐 엄청 예민하거나 오히려 굉장히 둔감한 편이지 예민한 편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제가 봤던 거를 확실하게 인지가 되는 게 제 동생이 그걸 봤다는 거에서 빼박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동생은 뭐 귀신을 여태까지도 본 적이 없어요. 그때 제외하고.
그 이후로는 혹시 동생분 지금 직종은 전혀 다른?
없어요. <laughs> 저 완전 일반인이고 저랑 다른 길이고요. 성격도 달라요.
자, 그러면 이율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이율님의 첫 귀신 경험담이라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첫 처녀 귀신이었죠.
아름답네요. 네.
아름답습니다.
이율님 이야기를 이어받아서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한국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왔습니다. 목욕탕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사연 제보자 와이씨라고 할게요. 자, 이 와이씨는 지금까지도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도 목욕탕을 되게 좋아하는 여성분이세요. 어느 정도였냐면 보통 아이가 어릴 적에는 어머니께서 데리고 가서 다 씻기고 몸도 다 털어주고 그다음에 로션까지 다 발라주시잖아요, 어머니께서.
네.
근데 그렇게 다 해서 로션까지 발라두면 어느샌가 쪼르르 욕탕까지 들어가서 또 몸을 담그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좋아했대요. 자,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 와이씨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어요. 그때가 수능 날이었는데 힘겹게 수능을 다 치고 친구들이 놀러가자 했는데 그걸 거절하고 목욕탕을 가게 됩니다. 개운하고 싶어서. 그렇게 목욕 바구니를 챙겨서 목욕탕을 갔는데 정말 어릴 적부터 다녔던 목욕탕이라서 주인 아주머니랑 어우, 시험 잘 봤냐 이런저런 수다를 떨다가 목욕탕 안으로 들어가서 야, 뜨끈한 탕에 들어가서 몸을 지졌어요. 너무 행복하더래요. 어느 정도였냐면 그 척추 마디마디 하나가 톡톡톡톡 풀리는 그 정도의 어떤 황홀함, 그런 기분을 느꼈다는 거죠.
네.
그러다가 스르륵 잠이 들었어요. 그러다 눈을 떴는데 시계를 보니까 일곱 시 정도 됐네요. 근데 이 목욕탕이 여덟 시까지였거든요. 아, 그래도 한 시간 남았구나. 조금만 더 담그고 가자. 이렇게 하고 좀 더 있었습니다. 또 잠이 들었어요. 피곤했겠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눈을 떴는데, 응? 몸을 담그고 있는 탕 맞은편에 샤워장이 있었거든요. 그 샤워하는 공간에서 어떤 젊은 여자분이 자기 쪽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웃으면서. 뭐지? 나 아는 사람인가? 근데 분명히 와이씨는 그 동네 토박이였단 말이죠. 그리고 어릴 적부터 그 목욕탕의 완전 매니아였고요. 어, 그래서 이 동네 목욕탕 이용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모를 리가 없는데 누구지 누구지 한 거죠. 뭐 새로 이사 왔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러려니 생각하고 넘겼어요. 그렇게 이제 후딱 이제 비누칠만 하고 이제 집에 가보자 하고 나왔는데 뒤쪽에서 이제 첨벙첨벙 하는 소리가 들려와요. 그래서 고개를 돌려봤더니 아까 그 젊은 여자 있죠. 그 젊은 여자가 탕을 가로질러서 걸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와이씨에게 말을 걸었대요. 저기 혹시 등 아직 안 미셨죠? 우리 서로 등 밀어줄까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솔직히 혼자서 등 밀기가 어려우니까 어, 잘 됐다 싶어서 그러자 하고 먼저 이 Y씨가 여자의 등을 밀어주게 됐어요. 그렇게 때타올을 손에 끼고 등에 손을 갖다 댔는데 냉기가 감돌더라는 거예요.
어...
응? 우리가 보통 때를 밀기 전에는 따뜻한 물에 담궜다가 몸을 불리고 나서 밀잖아요.
네.
근데 이 여자가 도대체 냉탕에 들어갔다가 나온 건가? 아니면 찬물로 샤워를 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몸이 너무 차갑더래요. 근데 그 목욕탕 좌식으로 된 의자에 앉으면 앞쪽에 거울이 있고 여자가 앞쪽에 있었어요. 근데 여자 표정이요, 분명 아까 전까지만 해도 생글생글 웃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 표정이 없어요. 화가 났나? 싶을 정도의 표정이었던 거죠. 그 순간에 손이 더 차가워지더래요. 음, 그래도 어쩌겠어요. 등을 밀어주기로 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몸을 불려봐야죠. 그래서 옆에 있던 바가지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여자의 몸에 끼얹었어요. 어, 근데요, 분명히 방금 물을 부었잖아요.
음.
근데 이 여자 몸 어디에도 물기라고는 전혀 없는 거예요. 온몸에. 그리고 살짝 옆으로 비치는 발톱, 발톱 전부가 이게 멍인지 페디큐어인지 모르겠는데 시커멓게 썩어 문드러진 것처럼 발톱이 다 그렇더라는 거예요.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 순간에 손을 덜덜덜 떨고 있는데 그 여자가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상체부터 스르르 사라지더랍니다.
음.
어, 이 Y씨는 그때가 처음 경험한 거였거든요. 그런 기묘한 일을. 그래서 어떠한 반응도 하지 못하고 그냥 멍하게 앉아 있었어요. 그 순간에 그 쑥탕에 있던 그 세신사 아주머니랑도 친했는데, 쑥탕에 있던 세신사 아주머니가 그 목욕탕이 작다 보니까 마무리 청소까지도 같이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Y씨를 부르면서 아유 나 기다렸다, 이제 마쳐야 되니까 나가자. 아유 너 등 아직 못 밀었구나, 이모가 밀어줄게 하고 등을 밀어주고 하는데도 표정이 계속 이상하니까 이 세신사 이모가 물어봐요. 수능 잘 못 봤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그래서 Y씨가 혹시 좀 전에 젊은 여자가 나간 적이 있냐고 물었죠. 이게 무슨 소리냐고. 아까부터 너랑 나 둘뿐이었다. 너 탕에서 졸고 있길래 내가 기다려준 거다. 피곤하겠지 싶어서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해도 이 Y씨 표정이 풀리지가 않으니까 왜 자꾸 그러냐고, 이모 무섭게 왜 자꾸 그러냐, 아니 그 여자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그러냐, 인상착의를 물어봤죠. 그래서 인상착의를 딱 말하려고 하는데 어? 이상해요. 분명히 생글생글 웃던 표정, 그리고 거울에 비친 그 여자 얼굴도 분명히 봤는데 눈, 코, 입, 이목구비가 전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경험이고 무서운 경험이었답니다. 그렇게 그날은 이제 집에 돌아갔고, 그 동네가 좁다 보니까 또 목욕탕에 이모들이 소문을 퍼뜨린 거예요. 그 동네 일대에 이 Y씨가 귀신을 봤다는 소문이 쫙 퍼졌어요. 근데 이 소문 때문에요, 뜻밖의 그 여자에 대한 정체를 알게 되었어요. 그 동네에서 동네 아주머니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온 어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래요. 지금 목욕탕 주인은 아니고 전 주인이 있었대요.
근데 그 전 주인이 목욕탕을 운영할 당시에 사고가 있었던 거죠. 어느 날 이 목욕탕 전 주인이 일을 다 마치고 목욕탕 문을 잠그고 퇴근을 했대요. 근데 문제는 안쪽을 제대로 확인을 해보지 않았던 거예요. 그 한증막이라고 하죠. 그 안에서 어떤 젊은 여자가 쓰러져서 죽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사연 제보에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보통 그 한증막에는 뭐 안이든 바깥이든 그 잠금쇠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근데 그 목욕탕에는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게 정말 의문이긴 한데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날 이 목욕탕 주인이 와보니까 한증막 안에서 젊은 여자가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분이 굉장히 외모도 출중하시고 키도 굉장히 큰 분이셨대요. 그렇게 시간이 쭉 지나서 그때 그 목욕탕 건물은 다 허물어지고 새로운 건물이 들어섰는데 이 Y씨는 지금도 궁금하답니다. 도대체 그 여자가 왜 자신을 찾아왔을까? 자기에게 무엇을 바랐던 것일까? 항상 지금까지도 궁금하다고 하네요.
음, 아유, 참, 뭔가 알아줄 것 같으니까 갔을 수도 있겠다요.
어떤 겁을 주려고 나타났던 건 아니고, 맞죠?
네, 뭔가 알아줬으면 하는 거를 또 알아주실 것 같고, 그러니까 나타나서 뭔가 얘기하고자 메시지 주고픈 마음이 더 크지 않았을까.
아, 제가 방금 얘기하면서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이 Y씨가 그 목욕탕 마니아였잖아요.
네.
혹시 돌아가신 그분도 이 Y씨처럼 어릴 적부터 그 목욕탕을 그렇게 좋아했던 분이 아니셨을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목욕탕은 사연이 참 깊네요. 그.
지금은 허물어졌다니까 어느 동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보에서 안 밝히셨는데 아직까지도 추억의 장소라고 합니다. 그런 소중한 제보들이 모여서 저희들이 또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풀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자, 저희 시선너머 채널에서는 아래에 보이는 이메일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제보는 아주 귀하고 소중하게 다뤄서 잘 정리를 해서 아주 생생하고 소름 끼치게 들려드릴 테니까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요. 오늘 괴담 어땠습니까? 네, 실화와 괴담이 섞여 있을 텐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앞으로도 시선너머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장소에 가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요. 점점 더 약간 무서운 곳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하, 예, 여러분 빨리 떠나고 싶네요. 바이바이. <laughs>